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위원 일동입니다. 먼저 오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백승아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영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박성준 의원님 오셨습니다. 강경숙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문정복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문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정을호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준혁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지금 오늘부터 국회에서는 여러 상임위에서 국감이 시작이 됐습니다. 저희 교육위원회는 내일부터 공식적인 국감이 본격적으로 돌입이 되는데요. 그에 앞서서 이미 여야가 함께 합의 처리해서 증인을 채택한 바 있었는데, 어, 그들 중에서 중요한 증인들이 어, 아예 잠적하거나 도주하거나 어, 아니면 아예 지금 연락 자체가 닿지 않아서 어, 이 저희가 보낸 자료조차 받지 못하고 있는, 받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어, 이배용, 설민신, 주명건, 김지용 이 네 사람에 대한 어, 입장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입장문 먼저 낭독하겠습니다.
네, 여야가 합의로 채택한 국회 교육위원회 국-, 국정감사 핵심 증인들이 출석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농단, 매관매직 의혹 등의 당사자들이 진실규명을 회피하기 위해서 국회법 절차를 무시하고 뻔뻔하게도 잠적 내지 도주를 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 논문 부실 검증 의혹 규명의 핵심 인물인 김지용 국민학원 이사장은 건강상 이유로 지난 십 일 불출석 사무서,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폐쇄 공포증 등을 사유로 들었는데 불과 사 개월 전까지만 해도 미국 현지를 방문해서 사십 개 해외 대학과의 교류 일정을 왕성하게 수행한 점을 감안하면 국감 불출석을 위한 허위 증세가 아닌지 심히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지용 위원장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 연속 불출석한 누범이기 때문에 의심을 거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 논문 대필 의혹 당사자인 설민신 전 한경국립대 교수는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에 이어 올해도 불수, 불출석하겠다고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지난달 이십, 지난달 이십구 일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여야 합의로 증인으로 의결하자 기다렸다는 듯이 하루 만인 삼십 일 병원을 찾아 우울증 진단서를 발급받아 국회에 출석하지 못하겠다고 버티고 있습니다.
세종호텔 노사분규 관련 증인으로 채택된 주명건 세종대학교 명예이사장도 질병을 사유로 미국으로 출국하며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으로 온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의 행태가 가장 과간입니다. 국가교육정책을 책임지는 위원회의 수장임에도 불구하고 매관매직 의혹이 불거지자 무단 결근하며 잠적하고 사표를 낸 이배용 위원장은 증인 출석 요구서도 수령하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 행정실 직원들이 출석 요구서 송달을 위해 자택으로 두, 두 차례나 찾아갔으나 어디로 잠적했는지 이배용 위원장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 당사자인 이배용 위원장은 오늘 김건희 특검팀의 소환 조사에도 불응했습니다. 이배용 위원장의 불출석은 국회법과 특검법이 정한 절차를 무시하는 위법임은 물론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양심도 없는 후한무치한 행동입니다. 일기 국교위를 이끌었던 위원장으로서 본인 스스로 교육자라는 인식을 하고 있다면 국회에 출석해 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에 대해 떳떳하게 해명해야 할 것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는 오늘 오전 김지용 국민학원 이사장, 설민신 전 한국, 한경국립대 교수, 주명건 세종대 명예이사장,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 등 사인에 대해 공시송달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요구서의 수령을 회피할 목적으로 도망 또는 잠적함이 명백한 경우 등에 해당한다고 판단해 국회법에 따른 보충적인 송달 절차를 재차 진행한 것입니다. 위 증인들은 국정감사에 출석해 김건희 농단, 매관 매직 의혹 등 국민들께서 제기하고 계신 물음에 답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교육위원회 민주당 조국혁신당 위원들은 잠적과 도주로 증인 출석을 거부하려는 이들의 출석을 위해 마지막까지 노력할 것입니다. 끝까지 출석을 거부한다면 모든 수단을 동원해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 국회 교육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위원 일동.
네, 국회 교육위원장 김영호입니다. 네, 내일 예고된 우리 그 국정감사에 주요 증인 다수가 이제 불출석을 통보해 와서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어, 주요 핵심 관계자들을 면면을 보면 그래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학의 어, 법인 이사장, 또 국립대학교 교수, 어, 국가교육위원회 전 위원장, 정말 대한민국의 교육의 현 주소를 보는 것 같아서 매우 씁쓸한데요. 아, 일부는 상습적으로 사 년 연속, 삼 년 연속 국정감사를 회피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은 죄가 많기에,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보기에, 또 얼마나 국민 보기가 낯뜨거우면 국정감사에 못 나온 것이겠습니까? 특히 이들에게 어, 우리가 의심과 의혹을 보낸 여러 가지 범죄 행위는 정말 교육계에서 있어서 안 될 일들입니다. 뭐 배임, 횡령, 성비위, 직권남용 등등 정말 우리가 풀어야 될 여러 가지 실체를 밝히기 위해서라도 이번 이 몇 분들은 이번 국정감사에 반드시 출석해서 국민들의 명령에 응해야 합니다. 김지용 이사장 같은 경우는 쌍용 전 기업의 총수의 아들입니다. 쌍용은 망했지만 아직도 김지용 이사장은 재벌 행세를 하고 다니면서 어, 정말 외유도 호화 외유를 하고 있다라는 여러 가지 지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더라도 국정감사 한 번 안 나오고 벌금 몇백, 몇천 내면 그만이지, 이런 아니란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국회가 결코 가볍게 볼 상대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우리가 국회의 권위를 살려서 우리 김지용 이사장뿐만 아니라 이배용 전 위원장, 또 설민신 교수 등 이번에 고의로 국정감사를 회피하는 분들에게는 국회가 어떤 기관인지 똑똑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민 앞에 책임을 다하지 않은 행태 더 이상 좌지하지 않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모든 꼼수를 멈추고 국민의 부름에 당장 응하십시오. 국회는 국민의 의지를 대변하는 자리이고 그 권위와 절차를 무시하는 행위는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다. 우리 국회 교육위원회의 모든 위원님들의 의지이자 또 우리의 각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 지금 이배용 씨 같은 경우는 여야가 합의해서 증인으로 채택한 사람입니다. 저희 민주당이 단독으로 채택했거나 생떼를 부리거나 그런 사안이 아닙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조차도 이배용 위원장이 직접 국민 앞에 나와서 금거북이 매관매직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사과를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데에 동의를 했기 때문에 증인의 채택하지, 증인 채택에 동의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직접 자택을 방문했는데도 어, 아무도 누가 있는지 확인조차 할 수가 없었고 이후에 등기 송달도 했는데 받아지지 않았고요. 오늘 아침에 다시 자택을 방문했는데 여전히 감감무소식이고 공시송달 절차도 오늘 아침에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어, 오늘 그 보도에 의하면 특검에서 소환을 했지만, 토-, 소환 통보를 했지만 불응했다는 기사들 보셨을 겁니다. 건강상의 이유라면서 변호인을 통해서 입장을 밝힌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변호인에게 접촉을 했고, 그러나 변호인은 오전에는 문자로 답을 주겠다라고 답을 하더니 오후에는 변호인조차도 잠적한 상태입니다. 도대체 이배용 씨는 어떤 죄가 그렇게 크고 국민 앞에 나서는 것이 두렵길래 이렇게 잠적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고, 앞에 위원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국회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국민들 앞에 세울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